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날씨가 더운데 수고 많으시지요, 다들. 오늘은 콩나물 볶음을 한번 해드릴 건데 콩나물찜보다 더 맛있는 볶음을 해드릴게요. 기대해 주세요. 콩나물은 깨끗이 씻었거든요. 한 사백 그램 정도 됩니다. 콩나물 볶음에 들어갈 부재료로 양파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대파입니다. 양념 재료로 고춧가루하고 마늘하고 들기름하고 맛술하고 통깨하고 두반장입니다. 야채 손질을 할게요. 양파는 반 개만 쓰겠습니다. 대파입니다. 대파는 동글동글하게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 세 개하고 홍고추 하나입니다. 음, 청양고추의 맵싹한 냄새가 재채기가 날 것 같아요. <laughs> 굉장히 깔끔하고 개운할 것 같아요. 볶음 해놓으면. 고추가 씨가 많으니까 이렇게 탁탁탁탁 털어주세요. 부재료 준비가 끝나서 이제 볶음 시작할게요. 콩나물볶음. 먼저 팬에 불을 붙이고 들기름을 좀 듬뿍 넣어주세요. 마늘 한 스푼 넣고 양파 넣고 볶아주세요.
여기에 콩나물을 넣어줍니다. 콩나물의 비린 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맛술 두 스푼 넣어주고요. 두반장 크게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소금을 넣으면은 콩나물이 숨이 죽으면서 물이 나기 때문에 두반장은 중국의 장류인데 안에 간이 다 돼가 있어가지고 간간하면서도 굉장히 담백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두반장을 넣고 볶아주세요. 볶아줍니다. 여기에 고춧가루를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줍니다. 센 불에서 볶아주세요. 콩나물에서 물이 덜 나도록. 굉장히 아삭하면서도 찜보다 더 맛있어요. 콩나물이 거의 익어갈 때쯤 되면은 여기에 청양고추 썰은 거 다 넣어주고요. 파 썰은 거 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볶아냅니다. 마지막으로 들기름 조금 더 들어오고요. 통깨를 듬뿍 뿌려주세요. 물도 하나도 안 나면서 이렇게 맛있는 콩나물볶음이 완성입니다. 부산아지매표 콩나물볶음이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해드시고 더운 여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